아, 바람도 불고 꽃 찾으러 갑니다. 지금 오르막이 지금 삼 단 올라가고 있는데 딸린다, 힘이 딸린다. 자전거가. 아, 오르막이 너무 기네요, 이거. 그래도 끝까지 올라가 봐야죠. 아, 보내지와. 네, 홍매화 찍으러 왔어요. 한번 홍매화가 이렇게 완전 만발을 했습니다. 아, 다 이쁩니다, 이뻐. 해봐도 이렇게 홍매화가 딱 피해주네요. 근데 지금 청매화까지 폈습니다. 청매화, 흰매화, 홍매화, 매화는 다 폈습니다. 이거 매화랑 매실이랑 똑같은 겁니다. 이 매화에서 매실이 열린 겁니다. 매실나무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이게 매실입니다. 매실. 청매화를 이제 찍으러 가볼게요. 감사합니다.